꼬공입니다. 오늘은 쇼케이스 프라임 알목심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대목 바로 밑인데요. 이 영상이 편집해서 대목 전에, 명절 전에 나갈 수도 있고 또 명절 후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시간이 거의 한 12시, 밤 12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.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두 덩어리 있고요. 앞전에 리뷰했던 그 IBP 알목심보다는 좀 크기가 좀 작아요. 빵이 좀 작아요. 얍실얍실하게 생겼고요. 이 포장 상태도 그 IBP 알목심보다는 포장이 되게 진공 포장이 짱짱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알목심 위치는 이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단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내일 시식할 수 있으면 시식 영상도 같이 첨부할 거고, 힘들어서 시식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방금 골절기로 단면을 잘라봤고요. 덩어리를 잘라봤고요. 단면이 예상한 대로 마블링이 참 잘 나오네요. 색도 잘 나오고, 일단 크기가 좀 작으니까 모양이 참 잘 나오네요. 이 뒤쪽 목심으로 갈수록 마블링이 많이 죽고 불고기감으로 해야 되는데요. 정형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이 정도? 웬만큼 다 구이로 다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팩도 그렇고 아까 같은 박스에 있던 다른 팩도 충분히 구이로 많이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등심 쪽이고요. 이쪽이 목심 쪽입니다. 목심 쪽은 보시다시피 거의 마블링이 거의 형성이 안 돼 있죠. 질겨 보이고 퍽퍽해 보일 것 같아요. 반대로 등심 쪽은 괜찮아요. 아, 진짜 괜찮아요. 제가 써보기에는 IBP보다는 훨씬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내일 한 조각만 한번 구워 먹겠습니다. 이 고기 리뷰하면서 매일 아침에 가서 고기를 제가 구워 먹잖아요. 와이프가 <laughs> 허구한 날 고기 가지고 오냐고 자꾸 뭐라 뭐라 하는데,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굴하지 않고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색깔이 되게 이쁘다.
응. 되게 얇아.
여러분들 고기 구우실 때 고기 주변으로 물 같은 게 이렇게 나오면 그건 좀 물맛이 나요. 심심하고. 그리고 고기 주변에 기름기가 이렇게 반지르하게 나오면 그런 고기는 되게 고소해요. 근데 보니까 물이 약간씩 나오는 거 보니까 이따 먹어봐야 알겠지만 좀 심심하고 물맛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먼저 나갈지 아니면 이전 영상에서 먼저 찍어 놓은 게 있는데 부채살 시식이 먼저 나갈지 잘 모르겠는데요. 부채살도 구울 때 보니까 그 고기 주변으로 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먹어보니까 고소한 맛보다는 좀 싱거운 맛, 물맛이 많이 나더라고요. 이것도 비슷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소한 맛은 있긴 있는데요. 그렇게 고소하다는 건 안 느껴지고요. 이걸 시식하는 이 부분은 제일 좋은 부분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시식했거든요. 기름장 해서 또 다른 서브 소스랑 찍어 먹으면 드실만 할 것 같습니다. 냄새 나거나 그렇게 질기지는 않습니다. 네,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K Superfood.